이제 저는 조지아 갈 준비를 다 했고요. 오늘 대망의 나라 이동이 있습니다. 육로로 이동하는 거라 여기서 버스 타고 국경 가가지고 거기서 걸어서 빌딩을 지난 다음에 그 다음에 조지아 버스를 타고 조지아 바투미 시내로 넘어갈 것 같아요. 어제 동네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주신 음료수 아침부터 마시고 있고 아침 먹으러 왔어요. Merhaba. Do you have a lahmacun?
Lahmacun?
Yes.
Lahmacun no. No.
It's okay. Yeah, it's okay. Soup is okay.
Soup.
Yeah.
Yes. Sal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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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lad. Yes. No, no. Bir tane
Çok sağ ol. 와, 영업 진짜 잘하시네. 그 라마준 한 번 더 먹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왜 라마준 안 되는 거야? 나 라마준 먹고 싶은데. 엄청 고소하다. 아, 대박. 오븐에 들어간다. 세상에 여러분, 너무 황당한 거 있죠? 제가 원래는 이 가게를 오려고 했던 건데 이 가게 바로 옆이 그 방금 수프 먹은 가게였거든요. 그래서 전 그 가게가 이 가게인 줄 알고 수프만 먹고 왔잖아요. 역시 여기 바로 옆에 라마준을 파는 가게가 있었어요. 터키에서의 마지막 라마준입니다. 바삭바삭하진 않는데 맛있다. 저 진짜 떠나요, 여러분. 터키 진짜 좋았다. 진짜 또 올 의향 100% 있습니다. 터키는 정말 여러 가지 매력이 가진 나라라서 안 올 이유가 없다. 음식값만 좀 저렴했으면. <laughs> 마지막으로 체리 삽니다. 그리고 여기 뭔가 체리랑 비슷한 색인데 다른 색이 있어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완전 앵두 맛이다.
Hi.
Hi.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Sir, where from?
바투미.
Batumi. Yes, let's go.
여기가 국경인가? Departing passengers. 걔 무슨 일이야? 걸어 올라가네, 이렇게. 그냥 국경지대가 아니라 무슨 <laughs> 옆집 가듯이 짐을 바리바리 이렇게 들고 가시냐. 저게 무슨 cash 비자. 이게 뭐지? 아니, 여기 터키 분들이 방금 무슨 cash 비자 이렇게 돼 있길래 번역기로 한국인도 이걸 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그냥 제 얼굴 보자마자 절로 가라고. <laughs> 이거 터키인들만 하나 봐요. 근데 사람이 오늘 이 시간대 엄청 많아가지고 좀 시간이 걸리겠는데? 터키 출입국, 그러니까 출국후 엄청 간단해요. 그냥 인사하고 카메라만 하고 사진 찍고 끝났어요. 아, 방금 터키 출국장 나와가지고 이제 조지아 입국장으로 가나 보다. 미쳤다.
여기 조지아 국경 입국 심사대인데 이 무거운 짐 총 12kg, 13kg 되는데 이걸 들고 한 30분 넘게 진짜 더워요. 사람 막 빡빡해 저기. 아 진짜 허리 아프고 지금 어깨 빠질 것 같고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아무튼 무사히 조지아 입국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Welcome to Georgia! 이제 바투미 올드 타운 가는 돌무시를 타고 갑니다. 가격은 2라리래요. 국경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교회가 보이네요. 아니 저는 그 뭔가 바투미가 휴양지 도시다 이래가지고 이런 대도시일 거라 생각 못했거든요. 근데 완전 도시예요. 제가 그 지금 엄청 시골 산골에 있다가 이렇게 도시로 나와서 그런지 너무 다 모든 게 너무 화려해 보이고, 그리고 저는 터키 음식을 막판까지 먹고 왔는데 여기 넘어오니까 그 사진 보니까 터키 음식이랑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 뭐 했지? <laughs> 이런 생각도 들고, 보시면 대로변도 엄청 넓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러시아랑 가까워서 그런지 사람들 헤어스타일도 금발이신 분이 되게 많아요. 보세요. 여기 <laughs> 되게 엄청 크죠? 와, 여기 도심 한가운데 이렇게 공원이 돼 있네요. 다. 아니 빵이 터키의 빵이랑 똑같이 생겼어. 바로 옆 동네라 그런가? 가격대는 1리라가 490원인가? 그러거든요. 근데 1을 500원으로 했을 때 1,500원? 한 1,800원 정도? 이쪽이 올드타운이거든요. 여기다 숙소를 잡았는데 거리가 진짜 예뻐요. 나무도 이렇게 멋있게 있고 거리 자체가 되게 운치 있다 그래야 되나? 되게 멋있어요, 여러분. 라즈베리랑 오디 엄청 크고, 아, 나 저거 사왔는데 여기 다 있네. <laughs> 블루베리 얼마일까? 블루베리 알 진짜 크고 진짜 양 많다. 여기가 제가 지낼 호스텔이에요. 지금 오후 5시 반, 6시 다 돼가는데 너무 배고파가지고 이제 밥 먹으러 나가려고 딱 나왔는데 여기 길거리가 진짜 너무 낭만적이고 너무 예뻐요. 아, 누가 노래 부르는 거였구나. 거리가 그래서 더 낭만적이게 느껴졌어요. 여기가 구글의 평점이 되게 좋고 맛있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여기에 계시는 모든 분들이 다 와인을 드시고 계시는 거예요. 조지아가 와인으로 엄청 유명하대요. 그래서 약간만 단 와인을 시켰거든요. 화이트 와인. 근데 진짜 맛있어요. 막 딱 제가 좋아하는 그 쇼비뇽 블랑이나 약간 그런 스타일. 딱 너무 맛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이 고기 요리를 시켰거든요. 그래가지고 고기랑 같이 먹을 감자 요리를 시켰어요. 아니 이 나라가 요리가 짜대요. 그래가지고 소금 없이 달라고 했거든요. 왜냐면 소금은 제가 뿌려서 먹을 수 있잖아요. 소금 빼달라고 하길 잘했다. 이미 약간 짭짤해요. 엄청 맛있어. 와. 이게 어린 송아지 요리고, 와, 한국인한테 익숙한 맛이에요. 그리고 안 짠데? 너무 딱 적당한데요?
맛있다. 내가 그동안 터키에서 뭘 먹은 거지? 와, 길바닥이 이렇게 돼 있어. 유럽처럼. 건물들도 이렇게 옛날 양식으로 이렇게 돼 있고, 어딜 가나 과일이 이렇게 있네. 딸기도 있다. 납작 복숭아도 파는구나. 우와, 과일 진짜 맛있겠다. 밥 먹고 기분 좋은 상태입니다. 글씨 봐. 글씨를 어떻게 진짜 쓰고 읽지? 신기하다. 와, 야자수. 내 사랑 야자수. 진짜 여기 뭔가 휴양지 느낌 난다. 바닷가에 오니까. 와, 진짜 예쁘다. 요트도 있고 저기 바닷가 휴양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고. 과일이 많은 나라인가 봐요. <gasps> 너무 예쁘다. 역시 눈 들어가는 건 먹을 거밖에 안 보여요.
Boat trip Ferrari VIP.
페라리 <laughs> 모양의 배도 있네. 아, 웃겨. 과일 천국이네. 아, 체리 괜히 사왔네. 어머, 이 아저씨 진짜 파일럿처럼 생겼잖아. 여기 캐리비안 배정 느낌의 배가 있구나. 이렇게 돼 있네. 오, 끝.
Hello baby, how are you?
내가 언제 baby가 됐나? 낭만적이다 되게. 홍합밥 여기도 있네. 나 홍합밥 왠지 있을 줄 알았어. 이거 타고 싶었는데 5,000원밖에 안 해요, 여러분. 그럼 무조건 타야 되지 않겠습니까? 낭만적인데? Picture? No? No! <laughs> No! 아저씨가 자꾸 저랑 같이 타래요, 둘이. 우후! Bye bye. No, no. No! <laughs> 여기가 이제 바투미 시내인가 봐요. 그 뒤에는 산 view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디를 봐도 멋있어요. 와, 와, 높게 올라간다. 이제 밑에를 못 보겠어. <laughs> 저 먼 바다 봐야지. 아, 너무 좋다. 와인 한잔하고 알딸딸하고 밥도 진짜 맛있었고 다음 조지아 음식이 너무 기대될 정도로 너무 맛있었고 생각보다 너무 좋은데? 바투미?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연장해야겠다. 제가 이따 일틀을 예약하고 전 여기서 한 3, 4일은 있을 생각이었거든요. 편집도 좀 하고 좀 쉬려고. 그리고 나서 다른 도시 이동해가지고 트레킹도 하고 그럴 생각이었는데 딱 와가지고 밥 먹자마자 밥이 입맛이 맞으니까 아, 여기 연장해야겠다. 그래서 앞으로 총 5일이나 7일 정도 바투미에서 있고 그리고 이제 다른 도시로 이동하려고 하는데 아직 어디로 갈지는 확실히 정하진 않았어요. 내리기 싫다. 갑자기 엄마 아빠 생각나네요. 아까 식당에서 입맛이 딱 맞고 한국인들도 너무 좋아하는 입맛이라 그런지 딱 엄마 아빠가 바로 생각이 나더라고요. 엄마 아빠 보고 싶다. 빨리 통화도 하고 싶고 보고 싶고 그치만 <laughs> 여행은 계속 하고 싶고. 이게 바투미의 약간 랜드마크? 그런 건가 봐요. 건축물이 계속 움직이거든요. 진짜 두 개가 아마 합체가 될걸요?
사람들 전부 다 이거 찍고 있는 모습이 너무 재밌다. 지나갔다. 여러분, 여기가 흑해입니다. 오늘 날씨가 그렇게 덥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많이 여기서 수영하고 노네요. 와, 대박. Super holy. 저기 아래는 비가 오나 보다 지금. 너무 멋있다. 와, 산에 구름 쫙 낀 게 진짜 멋있다. 그 물도 되게 깨끗해요, 여러분.
Здравствуй, я сказал.
나나나.
Вы что такое?
아, it's okay, it's okay.
Есть.
원숭이도 있어. 원숭이랑 동물 데려다가 뭐 하는 사람들이야? 사진 완전 진짜 자연스럽게 감미한다. 바닷가에 왔으니까 바다를 한번 걸어가 볼까요? 저는 터키 물가를 확실히 저희 나라보단 저렴하다 생각하고 그래도 한 15,000원 정도면 잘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왔는데 거의 20유로 평균, 그러니까 3만 원 정도가 평균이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길게 어디에 못 있었고 거의 이틀 3일씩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동을 했고 이제 조지아 왔는데 조지아는 그나마 제 예상대보다는 조지아 물가가 엄청 저렴하진 않거든요. 근데 그래도 확실히 터키보다는 저렴하니까 여기 제가 지금 머무는 숙소 숙박비가 하루에 13,000원 정도 됐는데 사실 침대가 좀 삐그덕거리고 그래가지고 나쁘지 않아요. 시설도 깨끗하고 되게 좋은데 이 정도 가격이면 충분한데 이제 저는 여기에서 좀 쉬면서 아까 진짜 솔직히 지금 나오기 싫었거든요. 그냥 아침까지 푹 자고 싶었는데 이게 참 여행이란 게 그래요. 느긋하게 여행하고 싶으면서도 이게 어떻게 보면 다 돈으로 환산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엄청나게 여유를 부릴 수 없다. 진짜 동남아 아니고서는 이렇게 유럽까지 와서 그렇게 느긋하게 보낼 여유는 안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단 부지런히 나오려고 나와서 밥도 먹고 이렇게 바닷가로 걷고 하니까 정신도 바짝 들고 너무 좋긴 좋은데 이제 내가 과연 여기서 5일씩이나 있으면서 쉬는 게 맞나? 차라리 저기 어디 산 근처에 가가지고 거기서 트레킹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쉬는 게 낫지 않나? 왜냐면 조지아는 산이 진짜 예쁘다고 하니까 그런 거를 저도 많이 보고 그걸 영상에 많이 담으면 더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런 생각도 문득 들었는데 아무튼 여기에서 한 5일 정도 있을 생각이에요. 제가 이렇게 밤에 나올 일이 없는데 어쩌다 보니 밤에까지 있게 돼가지고 이제 숙소로 걸어갈 거예요. 여기 야외 짐인가 봐요. 어머, 핫한 오빠들 많네. 우와. 뭐야? 싸워? 뭐야? 왜 저래?
여기는 공원인가 보다. 공원에 포켓볼이 있다고? 이거 돈 내고 하는 건가? 탁구대도 있고. 와, 신기해. 지금 보니까 조지아도 그렇게 국가적으로 부자 나라는 아니거든요. 여기가 확실히 관광지다 보니까 아까 길가 지나가는데 근데 여기 땅바닥에다가 그 축구 조그맣게 축구 경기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놓고 돈을 받더라고요. 그런 것도 있고 모든 게 다 상업적이긴 하다. 와, 로맨틱하다. 이 동네가 이제 주변 국가가 터키도 있고 바로 옆에 러시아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카지노가 엄청 많아요. 여기가 유럽 광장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근처 3분 거리의 숙소에 머물고 있거든요. 지나가는 길에 왔어요. 이것만 보면은 뭔가 체코에도 약간 이런 비슷한 광장이 있거든요. 거기랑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와, KFC가 저렇게 안에 있다고? 바투미 이틀 차고요. 어제 제가 왔던 식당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오늘도 왔습니다. 직원 추천을 받아가지고 따뜻하게 시켰습니다. 엄청 많아. 3,000원이거든요? 겁나 많아. 와우. 너무 웃긴 게 뭐냐면 설탕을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바투미가 보이는 전망이 보이는 약간 높은 데 가가지고 거기서 바투미 전망을 보려고 합니다. 이게 가지 요리인데 제가 가볍게 먹기 좋은 음식을 추천해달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걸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걸 시켰어요. 가지에 치즈 올리고 이게 무슨 소스일까? 그다음에 안에 토마토 들어가 있고 이렇게 해서 baked 했나봐요. 소스 색깔은 진짜 맛없게 생겼는데 엄청 상큼한 맛이에요. 견과류가 엄청 많이 씹히고 너무 맛있는데? 와. 하고 소스를 듬뿍 올려 먹으면 맛있다. 치즈가 씹힐 때 고기 같아요. 쫄깃쫄깃 쫀득쫀득하다 그래야 되나? 맛있다. 점심을 진짜 맛있게 먹었고 배 터질 것 같아요. 이게 엄청 유명하대요, 이 나라에서. 이거 한번 먹어봐야지. 블루베리가 진짜 많이 나나 보다. 블루베리 진짜 싱싱해 보여. 와, 복숭아 진짜 알 크다. 이건 천도 복숭아네. 납작 복숭아도 있네. 여기 동상에 포도를 들고 있고 와인 이렇게 포도주 같은 걸 들고 있거든요. 근데 보면은 포도가 주렁주렁 달려 있어요. 그냥 아파트인 것 같은데. 포도 짱 많아. 여기가 바투미 대로래요, 여러분. <gasps> 풀떼기 봐. 그리고 이 건물이 1911년도부터 그대로 보존된 그런 건물인 것 같아요. 저기 시계탑이 진짜 예쁘죠? <laughs> 아, 건물이 진짜 멋있다. 확실히 기독교인 나라인 만큼 뭔가 그런 느낌의 멋있네.
이 거리 진짜 예쁘다. 어제 제가 여기 밤에 지나갔거든요. 그래서 이 동상에 뭘 들고 있는데 저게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가까이서 보니까 양 모양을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건물 광장을 이렇게 주변으로 옛날 유럽식 건물들이 이렇게 쫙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름이 유럽 광장이에요. 너무 웃기지 않나요? 저는 가끔 이렇게 관광지 와가지고 사람들이 뒤에 유명한 배경을 이렇게 배경으로 사진 찍고 이러잖아요. 저는 이런 거 보는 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어떤 포즈를 취하는지 <laughs> 어떤 표정을 취하는지 그게 저도 사진을 여행 다니면서 많이 찍어야 되니까 그런 게 너무너무 궁금하고 사람들 어떻게 찍나 그런 것도 한 번씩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재밌어요, 그런 게. 그리고 사진 찍을 때는 좀 전에 기분 안 좋았던 사람도 억지로라도 이렇게 웃잖아요. 그런 모습들이 다들 너무 행복해 보이고. 여기가 도시 안에 있는 메이 공원이라는 곳이래요. 비가 와가지고 건물 밑에 있다가 여기 앞에 공원이 보이길래 잠깐 이쪽으로 왔어요. 그 의자가 진짜 많네. 그래, 이래야지. 여기 바투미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사메바 교회? 거길 가려고 하는데 이제 물어보니까 버스도 있긴 있대요. 근데 오늘따라 이상하게 버스를 타기 싫은 거 있죠. 왜냐면 제가 지금 할 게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떤 사람이 그 구글 지도에 보니까 자기는 걸어서 갔다 이렇게 돼 있길래 얼마나 걸리는지 봤는데 지금 제가 있는 곳부터 그 교회까지 2시간 20분이 걸린다고 구글에 나왔거든요. 2시간 정도면 걸어갈 만하지 않나. 근데 지금 제 걷는 속도로 가면 한 3시간 걸리지 않나. 일단은 최대한 걸어갈 수 있을 만큼 걸어가 보고 그 다음에 안 되면 버스를 타던지 그렇게 하고 일단 좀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전망도 좀 보고 그럴 생각입니다. 바투미는 어딜 가나 이렇게 포도나무가 있겠네요. 포도 그림이. 여기가 아트 뮤지엄인가 보다. 화장실 가고 싶었는데 잘 됐다. 주변 거리는 이렇게 나무 풀떼기들 진짜 많죠. 이 꽃은 무슨 연꽃이야? 왜 이렇게 꽃이 커? 갤러리에 왔는데 웨딩 촬영할 확률 몇 프로? 저는 좀 전에 미술관 입장료 한 3,000원 정도? 미술관 자체는 1, 2층으로 돼 있는데 엄청 작아요. 그냥 이렇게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돌고 2층이 다예요, 여러분. 갑자기 하늘이, 역시 저는 날씨 요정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거기 전망대, 거기 교회를 가볼 생각이에요. 와, 해가 있으니까 나무가 더 예뻐 보이네. 진짜 유럽 안 가도 될 만큼 유럽 느낌이 나는 되게 멋있는 도시다. 여기 되게 이상한 기계 있어요. Crypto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돈을 뽑을 수 있나 봐요. 와, 역시 러시아 옆에 조지아라 그런지 러시아에서는 이제 현금이나 이런 걸 밖으로 못 빼돌리잖아요. 그래서 저거를 쓰나 봐요. 여기 카지노가 많으니까 그렇게 이용하나 보다. 저기 멀리 케이블카 보인다. 저는 여기서부터 저기 산에 있는 교회까지 걸어갈 거거든요.